군산 전북대병원 건립 부지를 놓고 시와 환경단체, 토지주들 간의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예정대로 예산이 집행되지 못하면서 국비 반납까지 거론되고 있는데요. 군산시와 전북대병원은 이와 관련해 조만간 협의에 나설 방침입니다. 배미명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이천십팔 년까지 건립 예정이었던 군산 전북대병원. 전체 오백 병상 규모의 대형 병원으로 옥산면 백석제 습지가 건립 부지로 예정됐습니다. 하지만 건립 부지를 놓고 시와 환경단체, 토지주들의 공방이 이어지고 있어 착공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환경보전을 둘러싼 논란. 백석제 습지가 독미나리 자생지로 확인되면서 이를 보호해야 한다는 환경단체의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독미나리 군락지 만 이천여 제곱미터를 제외한 나머지 부지에 건립하는 방안도 제시됐으나 환경단체는 전체 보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독미나리 어, 전국 최대 군락지로서 그 가치는 뭐 두말할 필요도 없지만 그 외에도 어, 사업단 측에서 조사한 자료만 가지고도 그 외에 천연기념물을 비롯한 조류 등 동물이 육십오 종 이상이 살고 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대안이나 대책은 아무것도 내세우지 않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건립 부지를 소유하고 있는 토지주들의 설득도 관건입니다. 병원이 본격적으로 운영되면 주변 부지의 개발 이익을 기대할 수 있는 반면 병원 부지로 편입될 경우 토지 보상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 군산시는 완공 시점을 이천십구 년으로 일 년 연기했습니다. 이 계획대로라면 올 상반기에는 무조건 착공해야 하는 상황. 그렇지 않으면 올해까지 군산시가 확보한 국비 백삼십이억 원이 미집행되면서 반납해야 할 상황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군산시는 이달 중순 전북대병원과 건립부지를 놓고 협의에 나설 예정입니다. 협의를 통해 건립부지 이전보다는 사유지의 포함 여부를 결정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환경청이 부지의 환경영향평가안에 합의를 거절한 만큼 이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 것이 우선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병원 건립을 두고 진퇴양난에 빠진 군산시. 서로 합의할 수 있는 상생 방안을 도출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케이씨엔 뉴스 이명아입니다.